은행잎 효능과 부작용. 은행나무는 수명이 길기 때문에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게 하는 건강식품이고 여러 성인병을 치료하는 약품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래서 은행나무는 예전부터 관상용이나 식용 또는 약용으로 사용하기 위해 심어왔습니다. 핵잎에 함유되어 있는 성분으로는 진토라이드, 비로바라이드, 진놀, 프라보놀 등을 들 수 있는데, 이러한 성분이 말초동맥을 확장해 혈류를 좋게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뇌의 혈액순환을 향상시키고 산소나 영양 공급을 증가시켜 치매를 개선시킨다고 합니다. 은행잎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봅니다. 심근경색 완화. 심근경색은 혈관이 막혀서 오는 통증이 무척 심한데 은행잎 엑기스는 말초혈관을 확장시켜주므로 이러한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질병 또한 개선시켜준다고 합니다. 심근경색, 협심증 등 순환기 질환과 치매의 예방과 치료에는 은행잎의 장기 복용에 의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항산화 효과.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플라보노이드 및 폴리페놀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은행잎이라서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항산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심장통증 완화. 핵잎을 혈관 내에 기름이 많이 끼는 고지혈증에 대해서도 수치를 정상으로 지켜주며 인지질이 상승되어 있는 것을 개선시키기도 한다고 합니다. 중국 임상실험에서 관상동맥경화성 심장병 환자에게 은행잎 엑기스를 투여한 결과 초보적인 단계에서 심장의 통증이 가라앉는 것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대개 30일 정도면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 최고 20일에서 40일 이내에 탁월한 효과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혈압을 내리는데 은행잎만으로는 효과가 크지 못하므로 다른 약물과 배합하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뇌건강. 은행잎은 하루에 5~9g을 달여 마시면 뇌에 좋다고 합니다. 임상실험에서 은행잎을 달여서 먹거나 정맥주사했을 때 대뇌의 혈관 내에서 혈액이 흐르는 속도가 빨라져 뇌에 영양을 공급하는 일을 신속하게 만든다는 것이 밝혀졌다고 합니다. 라서 뇌혈관 전색증, 즉 뇌졸중으로 반신불수가 되거나 근육의 마비감, 감각둔화증, 언어장애에 은행잎을 투여하면 이러한 제반 증상이 경감된다고 밝혀졌습니다. 당뇨 개선. 은행잎은 혈당을 적절하게 조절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좋은 작용을 하여 당뇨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부작용. 은행잎에는 약간의 독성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과하게 복용을 했을 시 중독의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응고를 너무 지나치게 억제하는 효과도 있어 자칫 출혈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